아홉 시 삼십삼 분. 아직 많이 오진 않았는데요. 여기가 이제 이때가 잘 보입니다. 저쪽 능선에서 지금 내려온 겁니다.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려온 거죠. 아, 저 바위가 저 아까 봤던 그 바위구나. 저게 족두리봉. 그러니까 족두리봉 저 뒤에서 뒤까지 다시 올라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한 팔백 미터 내려오는 거죠. 요게 향로봉이 아니고 저쪽 뒤에 있는 게 향로봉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는 족두리봉에서 향로봉으로 가는 길에 있는 그 사막 고도 구간 거긴가? 지금 향로봉 저 밑에, 예, 여기까지 가는 건데 뭐 깜깜하겠는데요. 그래도 이제 종래 음, 종래 다니던 코스에 비하면 일단은 이제 고도의 면에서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, 예, 뭐 예를 들자면 여기서 승가봉에서 볼 때 그 청수동 암문 뭐 이런 거 보는 거보다는 더 하진 않으니까 최소한 어, 비슷할지는 몰라도. 예. 아, 여기 이쪽이 계곡도 좋네요. 예. 물소리가 뭐 이게 계곡이 크진 않는데 어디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지, 어디 지하수가 용출되는 데가 있나? 예, 이제 여기서부터 등산을 타고 가는데, 예, 하여간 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요. 요, 요 작은 봉우리하고 이 향로봉 사이의 고개까지 지금 가는 겁니다. 예. 자, 가보겠습니다.